피부가 약간 알러지처럼 울긋불긋 올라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이 쿠션에다가 픽서를 좀 뿌려서 내줄게요. 이거는 에스쁘아 프레쉬 세팅 픽서 이거 한번 써보려고요. 제가 원래 아니 마이크를 찾더니 좀 내려가네 옷이. 원래 이 바닐라코 픽서 유명하잖아요. 이걸 쓰는데 몇 번 떨어뜨렸거든요. 그래서 약간 분사가 이상해진 것 같아요. 이 며칠간 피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비비크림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 비비크림 한 개만 쓰면은 제가 원하는 피부 톤을 만들기가 어려워서 이 루나 파운데이션을 피부 색깔을 예쁘게 만들어주고 좀 자연스럽게 표현되는 느낌이라서 비비크림이랑 섞었을 때 괜찮더라고요. 아이씨. 스파츌라로 이렇게 펴줘요. 베이스 제품 딱 발랐을 때부터 뭔가 피부에 자극되는 느낌이 느껴질 만큼 예민한 날이 있거든요. 그럴 때 비비크림 써주면 좋더라고요. 울긋불긋한 것도 잘 잡아줘가지고 얇게 여러 번 깔아줄 겁니다. 제가 피부가 왜 이렇게 됐냐면 뭘 바를 때 약간 근질근질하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제가 며칠 <laughs> 전부터 제가 오토바이 타고 다니잖아요. 방지턱에서 방지턱 이렇게 덜컹덜컹 할 때 가슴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곧 생리를 하겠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부터 딱 어렸을 때는 저는 생리통이라는 걸 잘 모르고 살았거든요. 내가 생리통을 알 때는 학교 조퇴하고 싶은 날밖에 없었어. 가짜 생리통으로만 알았는데 나이가 먹으니까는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 생리 전 증후군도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를 정도로 아프거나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2주 전부터 알 수 있어요. 몸의 변화? 이런 걸로 막 먹을 거를 갑자기 주체할 수 없어진다든가 하는 증상들이 있거든요. 진짜 이 조합 꼭 써보세요. 피부 상태가 안 좋을 때 자주 쓰는 조합인데 피부 표현을 진짜 이쁘게 해주거든요. 지금 하나도 안 떠요. 이마는 안 발랐는데 피부 색깔도 좀 자연스럽고 괜찮죠? 그리고 막 호르몬 변화도 눈에 띄게 느껴지고요. 갑자기 짜증이 난다든가 하루 이틀 전쯤에는 허리가 그렇게 아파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진짜 생리통도 없고 생리전 증후군도 없었는데 나이 먹으니까 몸에 예민해져서 그런지 바로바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날그날 컨디션도 너무 다르고 생각보다 피부 표현이 너무 잘 돼가지고 컨실러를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제가 이쪽에는 아주 진하게 색소 침착이 있어요. 진짜 이 조합 피부 예민해가지고 베이스 제품 너무 답답하다 하시면 이 조합으로 꼭 써보세요. 원래 쓰는 파운데이션 있으시면 비비크림에 섞어가지고.
이게 뭔가 사진에서 확 이렇게 이목구비가 확 보이는 포인트들이 다 쉐딩에서 나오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살짝씩 도전을 해보고 있어요. 약간 페일한 라벤더 컬러의 파우더인데 이 파우더 좋더라고요. 이게 피부에 올렸을 때 답답해 보이거나 텁텁해 보이지 않으면서 유분기는 잡아주는데 되게 얇게 발려요. 뭔가 촉촉한 파우더? 이렇게 해주고 눈썹을 그려야겠. 최대한 오늘은 좀 얇게. 제가 클럽에 어렸을 때 되게 많이 갔잖아요. 저는 힙합 클럽 말고는 많이 가본 적이 없거든요. 클럽 한창 많이 다닐 때 힙합 클럽이 되게 하이프이 많이 돼 있었던 것도 맞는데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그 어렸을 때라는 게 막 진짜 초등학생 10살, 9살 이럴 때부터 흑인 음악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게 흑인 음악인지도 모르고 근데 그게 내 DNA에 아주 깊게 <laughs> 박혀버린 거지. 초등학생 때 크리스 브라운이 데뷔를 했거든요. 뭐가 시작이었는지는 몰라도 나중에 커서 보니까 좋아하는 음악 취향이 그렇게 좀 이게 세팅이 돼 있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아이라이너인데 아이라이너로 눈 앞머리를 그려줄게요. 어오. 제가 어렸을 때 클럽을 갔다라는 건 다 힙합 클럽인데 그렇다 보니까 힙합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만날 수 있어요. 특히 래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다양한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겠지만 그때가 되게 과도기였던 시절이어가지고 뭐가 문제였냐면 그냥 내가 나를 래퍼라고 소개하면 래퍼가 될 수 있어요. 이게 내가 그럴 수 없다는 건 아니다? 앨범이 있고 무슨 어떤 특정 무대에 서고 막 이래야지 래퍼로 인정 이런 말이 아니라 이거 쓸게요. 자기가 랩을 한다는 어떤 긍지. 뭐 그것도 래퍼라 할 수 있어. 그걸 내가 정하는 건 아니지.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그때가 정말 과도기였어서 패션 래퍼들이 되게 많았어요. 힙합 클럽 가는 거 좋아하고 홈레코딩 장비 좀 사가지고 사클에 한 번씩 올려보고 이러면 래퍼라고 부르는 거야. 아, 그것도 래퍼일 수 있어. 자기 입맛에 맞게 그냥 이용을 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 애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래퍼 지망생의 지망생, SM 연습생이 되기 위한 트레이닝 중? 뭐 약간 이런 느낌. 블러셔 약간 로지빛으로 해줄 건데 오늘 로지하면서 약간 brownie한 그런 메이크업 해보고 싶거든요. 피에서 새로 나온 블러셔입니다. 이 컬러를 먼저 써볼게요. 이게 약간 몰캉거리는 제형이라서 손으로 많이들 쓰시던데 가로로 길게 해줄 거예요.
제가 그 래퍼 <laughs> 힙합하는 애들을 다 싸잡아서 조롱하고 싶은 게 아니라요. 힙합 좋아하는 걸 래퍼라고 말해버리는 애들이 되게 많았다니까? 랩이라는 장르의 특성이 좀 그렇잖아요. 그냥 힙합 좋아하면 래퍼라고 말해버려. 알고 보면 그 클럽 안에 있는 사람들 90% 래퍼야. 그러다 보니까 너무 로지한 것 같아서 꼬습 달달해. 아무튼 근데 인지도랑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걔가 누군지 내가 모른다고 해서 걔가 래퍼가 아닌 건 아니잖아. 메이크업 팔레트는 이거 쓰겠습니다. 이런 느낌의 컬러들을 쓸 거예요. 그런데 이게 나에게 직접적으로 피해냐? 라고 묻는다면 상관없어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어느 분야에나 그런 사람이 있겠지만 실제 자신의 능력치보다 자기 에고가 더 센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세계에서는 특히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가 있는데 꼭 자기 뭔가 음악하는 걸로 여자를 꼬시고 싶어하는 애들이 있어요. 약간 내 웃음벨인데 자기가 랩한다는 사실이 너무 자랑스러워서 견딜 수 없는, 없어하는 <laughs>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기 작업물을 자꾸 들려줘요. 어떤 행동을 할 때 그 사람의 저의라는 게 느껴지잖아요. 나 존나 멋있지? 라고 이렇게 나를 설득 이미 넘어온 줄 알아. 뭔가 그런 게 보여요. 근데 왜 그게 문제냐면 나한테 들려줬을 때 구릴시? 나는 하나도 안 넘어갔는데 반한 줄 안다는 거? 자기가 볼 때 자기가 너무 멋있거든. 그리고 그게 저한테 잘 통하지 않았던 이유는 어렸을 때부터 외국 음악 많이 들은 애들 특 선민의식이 있음. 지독한 놈이었던 게 저는 어렸을 때 흑인 음악을 초등학교 이럴 때 되게 많이 듣고 되게 좋아했는데 또 제가 중고등학생 때쯤에는 락밴드에 미쳐 있었어요. 네가 하는 거 가져와서 들려줘봤자 도대체 어떤 부분을 멋있어 하겠냐고. 초등학생 때부터 힙스터병에 걸려있던 앤데 어떤 부분을 내가 멋있어 해줘야. 그러니까 완전 상성이 쓰레기죠. 저 이거 아이브로우 펜슬 이때까지 그냥 뭉개지면 뭉개지는 대로 쓰다가 처음으로 깎아봤거든요. 너무 편하다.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아주 크게 당한 적이 한 번 있는데 지금 말하다 갑자기 생각나. 진짜 어렸을 때 누가 SNS 메시지로 모르는 사람인데 음악 파일 있죠? 내가 올렸던 사진을 보내면서 내가 이 사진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이 곡을 썼다 이렇게 <laughs> 보낸 거예요. 진짜 개웃기네. 영감 받았대. 그래가지고 노래를 들어봤는데 가사도 있었거든요. 그 사진이랑 존나 아무 상관없어 보이는 <laughs> 거야. 매칭이 안 되는 겁니다. 막 와닿지는 않지만 오! 그렇구나. 신기하다. 그랬어요. 그랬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파일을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지금 보니까 살짝 그 파일이 헐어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왜 그 인터넷에 많이 도는 짤 같은 거 보면은 풍화가 많이 돼가지고 세월에 다 깨져 있고 옛 느낌이 물씬 나게 되잖아. 그 파일이 살짝 그런 느낌.
여기다가 살짝. 오! 이 팔레트에다가 이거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산 건데 아주 귀여워요. 보실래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왜 이래? 왜 이래? 집게가 왜 이래? 찝을 수가 재미있긴 했는데 제가 지금 홍대에서 한 10년째 살고 있잖아요. 제 인생에서 지금 가장 길게 어느 한 곳에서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반전인 점은 제 친구들은 다 알겠지만 저는 술을 잘 안 먹고 잘 못 먹습니다. 웃기죠? 술 먹는 거 그렇게 좋아했는데 그것도 노는 게 좋아서 먹다 보니까 늘어서 그나마 그렇게 먹게 된 거고 제가 태어나서 우리 아빠 술 먹는 걸 딱 한 번밖에 못 봤어요. 딱 한 번. 체질상 술이 안 받는 사람들 있잖아요. 술을 아빠는 아예 취미 자체도 안 붙이셔가지고 그래서 주량이 는다는 말이 그게 는다고 믿거든요. 제가 진짜 술을 못 먹었었기 때문에. 근데 막 아직까지도 그렇게 나서서 막 찾아서 마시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체질상 술이 안 받는 거다 보니까 술 먹으면 얼굴이 빨개지거든요. 근데 이쁘게 빨개지는 게 아니고 진짜 시뻘개져요. 나는 그렇게 많이 취하지 않았는데 진짜 시뻘개지다 보니까 못생겨져. 이렇게 친구들 보면은 술집에 앉아서 소주 먹고 하잖아요. 그걸 잘 못합니다. 정말 어른 같아 보이고 정말 멋있는데 술집에 가만히 앉아서 술 먹는 거를 잘 못합니다. 근데 또 클럽 가서 술 먹는 건 좋아해요. 이 속눈썹 왜 이렇게 길어요? 점막을 조금 채워보도록 할게요. 약간 이 속눈썹, 가닥 속눈썹이다 보니까 뽕뽕뽕 붙어있는 티가 나서 뿌리 쪽을 약간 빗금치듯이 채워주면은 너무 꽉 채우면은 화장 지울 때 빡세잖아요. 뭐 음악하는 친구들 만나게 돼도 힙합 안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장르가 있잖아요. 음악하는 친구들을 뭐 썸을 타든 사귀든 만나도 그냥 음악을 한 달 정도만 알고 있지 안 들어요. 뭐 좋으면 들을 수 있겠죠. 내 취향이면. 근데 사실 장르 자체에 저는 되게 좀 보수적인 편이라서 그냥 걔의 일이기도 하고 상관없잖아. 내가 듣는다고 뭐 음악이 더 좋아지나? 그래서 뭐 음악하는 친구들 만나도 걔가 뭐 대략적으로 밴드 음악을 한다 아니면 힙합을 한다 정도는 알아도 어떤 장르를 구체적으로 어떤 장르 하는지 막 이렇게 작업물 모니터링 같이 하고 막 이런 적이 거의 없어요. 여기 팔레트에 있는 이걸로 눈 앞머리를 조금 더 강조해서 해볼게요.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이 예쁘다고 해주시던데. 언더 속눈썹도 살짝 해주는 게 예의가 아닐까.
살짝 하면 안 되겠구나. 이게 마스카라 베이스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되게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할 때 그냥 마스카라로도 많이 쓰는데 이거를 써줄게요. 오! 와우! 이게 갑자기 다르죠? 확실히 베이스의 역할을 뭔가 해주나 본데? 이게 이렇게까지 된 마스카라가 되는 애가 아니었는데? 오랜만에 언더 마스카라니까 기분이 좋네요. 실제로 보면 좀 거미다리 같아요. 영상에서는 뭐든지 과한 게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렌즈를 끼겠습니다. one day 렌즈고요. 하파크리스틴. 저 이렇게 테두리 있는 렌즈 잘 안 끼거든요. 오, 근데 뭔가 느낌이 신기한데요? 저 맨날 테두리가 엄청 흐릿한 렌즈만 끼다가 지금 착용감도 엄청 편해요. 이렇게 완전 브라운, 아까 그 코 쉐딩으로 썼던 쉐딩 펜슬이거든요. 너무 진한가? 이거 바르겠습니다. 푸딩팟 마이예요. 아, 너무 코랄이고 엄청 베이지한 컬러로 눌러주고 싶거든요. 이거 쓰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이 피의 글로스, 약간 보라빛이 나는 이게 이렇게 누디한 립 위에다가 약간의 이렇게 명도를 조절해주기 좋아요. 이게 요 정도 명도의 컬러를 바른 거랑 누디한 걸 바르고 그 위에 이거를 올려주는 거랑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오늘 립 라인 약간 오버한 것 같은데. <laughs> 짠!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 끝입니다. 안녕!